안녕하세요. 참사랑 정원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백화차 꽃차를 여러가지 꽃 종류를 좀 모둠으로 따보려고 합니다. 내일 비가 온다 그래서 어, 비, 비를 맞으면 좀 꽃이 안 좋을 것 같아서 꽃이 많이 피어서 어, 그냥 모둠으로 어, 백화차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여러가지 꽃을 모둠으로 땄는데요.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더 화려한 예쁜 것 같습니다. 현재 유월달에 이게 꽃인데요. 어, 마흔세 가지의 꽃을 어제 땄습니다. 모둠으로 이렇게, 어, 이제 나머지는 다음에 이제 칠월달, 팔월달, 구월달 꽃도 있으니까 이제 그때 또 따서 이렇게 모으면은 백화차가 될 것 같습니다. 음, 색깔도 다양하고, 어, 꽃차를 만들어 놔도 색깔이 이렇게 여러 종류의 꽃이 모여서, 어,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. 제가 취미로 하는 거니까 이렇게 재미로, 어, 어, 백화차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백화차 따는데 앵두하고, 어, 왕보리수가 열어서 잠깐 짬을 내서 이 왕보리수하고 앵두를 좀 따봤습니다. 그리고 블루베리도 조금 있어서, 어, 함께 따봤습니다. 이렇게 같이 모아놓으니까 아름답습니다. 내일부터 장맛비가 온다 그러네요. 어, 장맛비가 오면은 꽃이 좀 많이 비를 맞아서 좀 시들 것 같아서 이제 내일 비 온다 그러니까 오늘 좀 열심히 부지런히 좀 따봤습니다. 이제 또 다음, 다음 거 또 담아보겠습니다. 백화차는 백 가지의 꽃이 모여서 만들어져야지 백화차라고 합니다. 그래서 백화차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건조하기 전에 꽃을 약간 두툼하고 큰 꽃은 구분해서 이렇게 양쪽으로, 연하고 잘자란 꽃은 한쪽으로, 또 약간 큰 꽃은 이렇게 또 한쪽으로 해서 이렇게, 이렇게 양쪽으로 나눠서 한번 건조를 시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이렇게 구분해서 담아놨습니다. 백화차를 덧금을 해가지고 이게 담아봤습니다. 여러가지 색상이 어울려져 있어서 나름대로 예쁜 것 같습니다.